보디빌딩의 정의. 기구를 사용하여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근육 및 체력을 단련하는 운동입니다. 보디빌딩은 정해진 포즈들을 가지고 몸의 bulk, definition, separation, striation 그리고 posing의 자유도를 가지고 몸을 표현하는 스포츠입니다. 피부 색조와 전체적인 비율, 대칭, 육체미, 근육의 크기와 우수성을 평가합니다. 보디빌딩의 역사. 천구백사십구 년 문곡 서상천 선생이 우리나라의 역도와 함께 보디빌딩을 보급하였습니다. 보디빌딩이 아시안게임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연도와 도시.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보디빌딩의 효과. 근력과 근지구력이 향상하고 심폐지구력과 유연성이 향상되어 건강하고 아름다운 신체를 가질 수 있으며 기초대사량을 높여 비만과 같은 성인병을 예방합니다. 보디빌딩의 경기장 규격. 가로 육 미터, 세로 일 점 오 미터, 높이 영 점 육 미터이어야 하고 근육을 잘 비춰줄 수 있는 조명이 설치되어야 합니다. 단상 정면에는 아이에프비비 로고를 붙이고 바닥에는 카펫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남자 보디빌딩 복장 규정. 투명하지 않은 단색의 트렁크로 최소 대둔근의 삼 슬래시 사를 가려야 하며 측면은 최소 일 센티미터의 폭이어야 합니다. 지워질 수 있는 tan 및 bronzer의 사용을 금지하고 예선 스물네 시간 전에 사용한 인공 착색이나 셀프 태닝 제품은 허용됩니다. 여자 보디빌딩 복장 규정. 투명하지 않은 단색의 비키니를 착용하여야 하며 최소 대둔근의 일월 이일 이상과 전면을 가리는 비키니여야 합니다. 결혼 반지, 팔찌와 귀걸이를 제외한 장신구는 금지하며 지워질 수 있는 tan 및 bronzer의 사용을 금지하고 예선 스물네 시간 전에 사용한 인공 착색이나 셀프 태닝 제품은 허용됩니다. 보디빌딩 남자 규정 포즈. Front double biceps, front lat spread, side chest, back double biceps, back lat spread, side triceps, abdominal and thigh. 보디빌딩 여자 규정 포즈. Front pose, side chest, back pose, side triceps. 인공 피부약 사용 위반 및 시합장에서의 coloring 규정. 지워질 수 있는 tan 및 bronzer의 사용을 금지하고 예선 스물네 시간 전에 사용한 인공 착색이나 셀프 태닝 제품은 허용됩니다. 피부용품이 과도하게 흘러내리면 감점 요인이 됩니다. 보디빌딩 심사위원회 의무. 공정하게 심사하고 경기 규칙을 준수하여야 하며 소집된 회의에는 반드시 참석하여야 합니다. 심판원의 주의사항. 다른 심판원과 담화를 할 수 없으며 다른 심판원의 결정에 의도적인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참가 선수를 지도할 수 없으며 알코올이 든 음료를 마셔서는 안 됩니다. 참가 선수 누구라도 지도해서는 안 됩니다. 심판원의 규정 위반. 명백한 오심을 하거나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거나 심판의 품위를 손상시키는 행위 등은 심판 자격 강등이나 자격을 박탈할 수 있습니다. 심판원의 등급심사 가능 범위.
국제심판은 세계대회, 전국대회 심사 가능하고 국내 일 급 심판은 전국대회, 지역대회 심사 가능하며 국내 이 급 심판은 지역대회 심사 가능합니다. 도핑이란 경기력을 향상시킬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금지 약물을 섭취해 도핑 테스트에서 양성 반응이 나타난 경우를 도핑이라고 합니다. 일정 기간 자격이 정지되며 일 년 이상 웹페이지에 실명이 공개됩니다. 의도하지 않은 도핑. 선수의 실수나 부주의로 자신도 모르게 금지 약물을 섭취하여 도핑 테스트 결과 양성 반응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도핑에 걸리는 경우 세 가지. 선수의 시료에서 금지 약물이 검출되었거나 금지 약물 또는 금지 방법을 소지하는 것, 시료 채취 제공을 회피, 거부하는 것. 도핑 면책 방법 세 가지. 금지 약물 및 방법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선수가 건강상 심각한 손상을 입는 경우, 건강회복 이외에 추가적인 경기력 향상 효과를 주지 않는 경우, 금지 약물 및 방법의 사용 외에 다른 합당한 대체 치료가 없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도핑 규정법 위반 다섯 가지. 금지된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금지된 약물을 소지하고 있는 경우, 시료 채취를 거부하는 경우, 공모한 경우, 금지된 약물 섭취를 시도한 경우. 도핑 관리 십일 단계. 검사 대상자 선정, 선수 통지, 도핑 관리실로 이동, 시료 채취용품, 시료 제공, 시료의 양, 시료 나눠 담기, 시료 봉인, 비중 측정, 도핑 검사서 작성. 도핑 위반 시 과징금. 일 차 위반 시 선수 사백만 원, 학생 이백만 원, 전국체육대회 천만 원, 이 차 위반 시 선수 천만 원, 학생 오백만 원, 전국체육대회 천오백만 원, 삼 차 위반 시 선수, 학생 천오백만 원, 전국체육대회 이천오백만 원. 도핑 선수 관리 방법. 도핑 방지 교육을 숙지한다. 시료 채취가 언제든지 가능하도록 한다. 사용한 약물에 대해 모두 책임을 진다. 클래식 보디빌딩. 보디빌딩과 physique의 중간 정도로 보디빌딩처럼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고 physique처럼 너무 자연스럽지도 않게 하며 전체적인 대칭미를 심사하고 단순 체중으로만 나뉘는 게 아닌 키와 체중을 고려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피부톤은 부드럽고 건강하게 보여야 하며 다이어트를 통해 얻은 근, 긴장의 정도를 통해 평가합니다. 여자 physique. 근육을 덜 발달시키기를 선호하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하며 탄탄하고 미적으로 보기 좋아야 합니다. 선수의 우아함, 비율, 대칭 등을 평가하며 혈관 및 근육의 선명도가 여자 보디빌딩 선수와 비슷할 만큼 과하다면 감점 요인입니다. 그리고 근육이 너무 많거나 마른 경우, 적절한 자세를 취하지 않은 경우 감점 요인이 됩니다. 남자 physique. 반바지를 착용하며 포즈의 자유도가 매우 높고 하체를 심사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체격, 피부색, 균형 잡힌 근육 및 전반적인 신체 상태 등을 평가하며 과도한 근육과 선명도는 감점 요인입니다. 바디 피트니스.
physique만큼 근육이 크지 않고 선명한 separation이나 혈관을 보이지 않으며 탄탄한 체격과 여성미를 간직해야 합니다. 과도하게 근육이 많거나 마르면 안 되며 피부색과 단단함을 고려해야 하고 셀룰라이트 없이 부드럽고 건강하게 보여야 합니다. 비키니 피트니스. 지방이 없는 탄탄한 몸이어야 하지만 너무 야여도 안 되고 피부톤과 아름다운 미모도 갖춰야 하는 것이 특징이며 부드러움을 보여주기 위해 포징할 때 너무 힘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대둔근 일월 삼 일 이상 가리는 비키니를 입어야 하고 바디 피트니스보다 부드럽고 매끄러워야 합니다. 남자 보디빌딩 인정 장소 및 연도. 천구백칠십 년 유고슬라비아 베오그라드 총회에서 결정되었습니다. 여성 보디빌딩 인정 장소 및 연도. 벨기에 브뤼헤의 아이에프비비 총회에서 천구백팔십이 년 인증받았지만 모로코 마라케시에서 개최된 이천십삼 년 아이에프비비 총회에서 승인을 취소하면서 여자 physique로 대체되었습니다. 클래식 보디빌딩 인정 장소 및 연도. 이천오 년 중국 상해 아이에프비비 총회 quarter turn 심사 기준. 전반적인 체격 평가, 근육의 균형적 발달, 피부색, 우아함 등을 평가하며 과도하게 많은 근육과 고도하게 마른 경우 셀룰라이트는 감점 요인입니다. physique 남자 복장. 투명하지 않은 반바지로 슬개골 위쪽 아래까지 길이어야 하고 스폰서 로고나 패드를 넣어서는 안 됩니다. 대한보디빌딩협회 지도자가 받아야 할 교육. 스포츠 인권 교육과 도핑 방지 교육. Quarter turn 연기 방식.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와 front 포즈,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순으로 진행하며 왼손을 골반에 오른손은 자연스럽게 펼친 상태로 진행합니다. Physique 연기 방식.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와 손을 주머니에 넣거나 엉덩이에 손을 올려 front 포즈를 취한 뒤 측면, 후면, 측면, 전면 순으로 포즈를 취합니다. 보디빌딩 협회에서 자격 검증하는 이유, 연수받는 이유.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스포츠 지도사를 양성하고 생활체육 지도의 질적 향상과 지도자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남자 보디빌딩 라운드. 예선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예선 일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및 일곱 개 규정 포즈 비교 심사, 결선 이 라운드, 일곱 개 규정 포즈 및 포즈 다운, 결선 삼 라운드, 개인별 자유 포즈 육십 초. 여자 physique 라운드. 예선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예선 일 라운드, 네 개 규정 포즈 quarter turn 및 규정 포즈 비교 심사, 결선 이 라운드, quarter turn, 규정 포즈 및 포즈 다운, 결선 삼 라운드, 삼십 초간 개인별 자유 포즈. 남자 physique 라운드. 예선 라운드, quarter turn, 예선 일 라운드, quarter turn, 결선 이 라운드, quarter turn 및 개인별 자유 포즈. 여자 비키니 경기 방식.
예선 라운드, quarter turn, 예선 일 라운드, quarter turn, 결선 이 라운드, 엘워킹과 quarter turn. 복장 규정 위반. 끈으로 된 비키니, 티팬티 착용, 신발 착용. 선수가 제한되는 것. 대한보디빌딩협회에서 개최한 대회가 아닌 타단체의 대회에 참가한 경우. 동호회 선수 등록 불가한 경우. 제명 징계를 받은 사람, 심판으로 등록한 사람. 경기인 등록을 하는 이유. 전문 선수나 심판으로 활동하기 위해서입니다.